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무시무시한 사고. 고속도 사망사고 칠십 퍼센트가 주시태만 원인. 드디어 아이나비 에어가 해냈다. 앞만 보고 운전하는 안전운전 필수품 아이나비 에어 아이허드 대탄생. 시동만 걸면 유리창에 선명하게 속도 체크, 과속 체크, 알아서 척척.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좌로 우로 길 안내도 척척. 벌금 세서 고민인 스쿨존 체크도 척척. 뿐만 아니라 말만 하면
코엑스.
원하는 곳 말하면 알아서 길 찾아주는 신기한 아이나비 에어 아이허드.
항공기 조종석 보면 유리에 계기판이 쫙 다 비쳐서 앞만 보고 운전하는 거 영화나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바로 그 기술력을 내 차에 그대로 넣는 것이 바로 허드입니다. 비싼 고급 차량에는 옵션으로 백만 원도 넘는 기능인데 그 기능을 내 차에 그대로 길 안내랑 속도가 유리창에 그대로 나오니까 앞만 보고 운전할 수 있어서 사고 위험도 확 줄어들겠죠?
요즘 운전자 필수품 허드도 브랜드 시대. 아이나비 에어니까 뚜렷한 사 점 오형 고휘도 엘이디 디스플레이. 낮에도 야간도 터널도 반사 없이 선명하게.
육삼 빌딩.
말로만 해도 실시간 알아서 길 안내 척척.
유리창에 속도랑 다 나와서 고개 숙일 필요 없이 앞만 보고 운전하니까 정말 너무너무 편합니다.
복잡한 설치 NO! 전원 꽂고 연결하고 올리면 완전 끝! 시동만 켜면 알아서 맵과 실시간 자동 연결. 내비 연결 없이 단독으로도 사용 오케이.
스쿨존에서 벌금만 칠만 원씩 두 번이나 냈는데 이젠 걱정 없겠어요.
업그레이드 비용 매달 추가비 NO! 알아서 자동 업그레이드. 아이나비 에어니까 늘 최신 버전 자동으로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제공.
독보적인 자율주행 기술에 꾸준히 투자해온 아이나비의 기술력을 믿으시고 허드도 이젠 꼭 브랜드 확인하시고 아이나비 에어로 선택하세요.
아이나비 한국 품질 만족지수 구 년 연속 일 등, 퍼스트 브랜드 대상 수상 기념 대파격 찬스. 로드큐 아이허드 본체, 전원 케이블, 고정 클립, 반사 필름 겔패드까지 다 이십오만 팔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 기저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아이나비 에어니까 일 년 무상 에이에스 확실하게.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스페셜 무선 청소 에어건이 무료. 자동차 실내 먼지를 팍팍팍 불어내고 먼지를 확확확 빨아들이는 것은 물론 실내 책상이 먼지 청소나 머리카락 청소까지 불어내기와 흡입이 동시에 가능한 무선 청소 에어건까지 함께 드립니다. 반드시 꼭 확인 후 구매하세요.
스쿨존 위반? 십만 원? 아.
이젠 앞만 보고 운전하자. 아이나비 에어 아이허드. 시동만 걸면 유리창에 선명하게 속도 체크, 과속 체크 알아서 척척. 좌로 우로 길 안내도 척척. 벌금 세서 고민인 스쿨존 체크도 척척.
앞만 보고 운전하니까 사고 위험 없고 벌금 걱정도 싹 잊었습니다.
아이나비 에어니까 실사 항공지도 익스트림 에어 쓰리디 맵, 전국 고속도로 실시간 씨씨티비 영상 제공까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워낙 유명하잖아요. 한 번 사면 오래 써야 하니까 허드도 아이나비 에어로 선택했어요.
고속도로 사망자 열 명 중 일곱 명, 졸음운전, 전방주시 태만. 이젠 싹 벗어나세요. 부담 없이 전원 꽂고 연결해서 올리면 완전 끝! 옆으로 아래로 고개 숙이지 않고 직진, 좌회전, 우회전, 내 눈앞에 쫙! 수입차, 국산차, 차종 상관없이 오케이. 배터리 소모도 거의 없어. 방전 염려 NO! 잠깐! 전문기사 출장 요청 시 할인 쿠폰까지 함께 보내드립니다.
고급차에는 백만 원 이상 가는 허드 기능, 항공기 조종석에 적용되는 그 기술 그대로 내 차에 이 금액에 장착할 수 있다니 놓쳐선 안 되겠죠? 무료 사은품으로 고가의 에어건까지 함께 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이나비 한국 품질 만족지수 구 년 연속 일 등, 퍼스트 브랜드 대상 수상 균형, 대파격 찬스. 로드큐 아이허드 본체, 전원 케이블, 고정 클립, 반사필름 겔패드까지 다 이십오만 팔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 기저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아이나비 에어니까 일 년 무상 에이에스 확실하게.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스페셜 무선 청소 에어건이 무료. 자동차 실내 먼지를 팍팍팍 불어내고 먼지를 팍팍팍 빨아들이는 것은 물론 실내 책상의 먼지 청소나 머리카락 청소까지 불어내기와 흡입이 동시에 가능한 무선 청소 에어건까지 함께 드립니다. 반드시 꼭 확인 후 구매하세요.